안녕하세요, 지슬아빠입니다. 주인을 찾습니다. 이 자전거의 주인을 찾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포크는 락샥의 레바 중상급 샥이고요. 슈발베 레이싱 랄프, 제가 선호하는 타이어 장착했고요. 그 다음에 DT 스위스 휠입니다. DT 스위스의 X1900 알루미늄 휠셋 장착됐고요. Tubeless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스램의 레벨 TLM 브레이크입니다. 상급 브레이크입니다. 그래서 XT하고 XTR 그 사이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핸들바는 9도 핸들바 장착했고 에르곤 그립 장착했고요. 프레임은 올 카멜레온 맥스 최상급 프레임에 뒤에도 뒤 10% 카본 안장 전립선, 그리고 레버 구름성 좋은 고급 페달. 앞에 구동계는 GX 신형, 앞에 34T, 뒤에 10에 52T. 제가 가장 선호하는 기업입니다. 앞에 34에 뒤에 10에 52T. 전천후죠. GX 신형 뒷드레일러. 브레이크 로터는 스램 센터라인 160mm. 자, 가장 중요한 거죠. 아무리 좋은 자전거도 내 몸에 맞지 아니하면 소용없어요. 자, 프레임이 M 사이즈 17이고요. 휠은 29인치. 딱 적합한 키는 170 전후입니다. 166이나 7부터 179 정도, 180까지도 피팅을 해봤어요. 170 전후면 딱 맞으시고요. 요 자전거 주인을 찾습니다. 요거는 트위터에서 나오는 자전거가 아니고요. 제가 만든 거예요. 자, 가격이 중요하죠. 가격, 요 자전거 특가로 300만원에 내놓겠습니다. 뭐 금방 나갈 겁니다. 제가 볼 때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요런 자전거를 300에 정말 가성비 좋은 자전거. 요즘 자전거 없는데 이렇게 한 대 가성비 있게 만들어 냈으니까 기다리셨던 분들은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쳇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DT 스위스의 허브 라쳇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